맛있겠다.
아름아, 잠깐만. 내가 먹여줄게. 아름이 입속으로 들어간다. 슈. 우리 계약연애 기간이 끝났는데?
벌써 사 개월이 지난 거야?
응, 벌써 그렇게 됐네. 나랑 연애는 좀 괜찮았어?
오빠가 계약할 때 했던 조항들, 집에 항상 데려다주기, 만날 때마다 꽃 사주기, 배고픈 상태 만들지 않기, 식사 후 마카롱이나 아이스크림으로 디저트 꼭 먹기 다 지켜줘서 너무 고마웠어.
아, 내가 아름이한테 더 고맙지. 데이트 비용은 아름이가 다 내기. 그 조항을 잘 지켜줬잖아.
아, 어차피 내가 다 먹는데 뭐.
아, 그건 맞아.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? 계약 연장할까? 아니면 그냥 남남으로 살까?
계약 연장하자.
나도 좋아. 그럼 잠깐 우리 계약서 다시 작성하자. 계약 기간은 얼마로 할까?
십 년 어때?
아, 그건 노예 계약이잖아. 일 년 먼저 해보고 재계약을 하든지 하자.
알았어.
그리고 첫 계약 때 했던 조항들 그대로 이양시킬까?
응, 오빠 괜찮아?
아, 다 괜찮아. 아, 그것만 빼줄 수 있어?
어떤 거?
아름이 힘들 때 업어주기. 나 그것 때문에 허리 디스크 걸렸잖아.
알았어. 그럼 나도 조항 하나만 수정해주면 안 돼?
어떤 거?
스킨십은 손 잡는 것까지라는 조항.
어떻게 수정할까?
조금 더 용기 내줘.
뽀뽀까지?
조금 더 용기 내줘.
그럼 키스까지로 할게. 나 혼전 순결이라 더 이상은 위험해.
알았어. 응?
단! 키스할 때는 양치하고 구강이 청결한 상태로 하는 걸로.
알았어.
그럼 더 수정하거나 추가할 사항이 있어?
아니, 없어.
그럼 계약 기간 일 년, 항상 집까지 데려다 주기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오나 만날 때마다 꽃 선물하기. 단 국화꽃 제외. 배고픈 상태 만들지 않기. 배고프면 예민해지. 식사 후 디저트 꼭 먹기. 단 아름이 몸매 관리를 위해서 고칼로리 음식으로. 스킨십은 키스까지. 단 양치 후. 됐다. 여기 사인해. 여기. 자, 그럼 우리 계약 연장된 거다.
아, 오빠 잠깐만.